가자.
근데 내가 못 살아.
왜?
신발 정리도 안 하고. 갖다 버려 이거 다.
<laughs> 가자. 간다.
소미다미와 함께하는
소풍여행. 이게 목욕탕 가방인가?
목욕탕 가방.
<laughs> 목욕탕가?
물하고 운전자를 위한 빨대.
좋았어. 오늘 다 놀러 가나?
오빠 근데 세상이 너무 어두워.
음, 음. 오늘 유월 일일 지방선거 하는 날입니다. 차를 들고 가야 될지 차를 안 들고 가야 될지 걸어가야 될지 되게 고민이네. 여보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몰라.
거기 주차할 데가 없을 것 같아. 그지?
오빠 누구 뽑을 거야?
비밀! 쉿, 비밀 투표. 모르겠다. 씨. 차 타고 가보자. 될 데 없으면 거기서 한번 돌아보지 뭐. 투표하러 고! 아 근데 배고프다.
열한 시 이십이 분밖에 안 됐는데.
어느 근데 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네.
우리는 근데 밥 먹으려면 두 시간이나 남았긴 해. 그거 막 차리고 하면 세 시간 정도 남았긴 하거든.
어 그러면 요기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디 저기서?
양산 가는 길에서 요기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가다가 휴게소 없을까? 나 휴게소 가고 싶은데.
휴게소에서 뭐 먹으려고?
어... 핫바?
핫바 맛있겠다.
어, 그냥 휴게소에 그게 있잖아.
휴게소만의 그 바이블.
응.
아, 안전벨트 안 했다. 투표장에?
응.
카메라 들고 가면 안 된다고?
안 될걸?
알았어. 일단 안 된답니다. 저 투표하고 올게요. 우리 이제 간다! 오늘 제가 가는 곳은 동백 소풍 가는 길.
똥이야?
백동? 백동이야? 백동소풍가는길입니다. 제가 왜 이런 것을 예약했느냐? 네이버로 예약을 했 삼만 원 주고 예약을 했고, 저희가 오늘 가는 이유는 사실 저희가 이제 쌍둥이 아빠가 되거든요. 제가 가족과 뭔가 취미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을까라는 고민을 좀 했어요. 근데 그 중에 가장 만만하다고 생각했던 게 캠핑이죠. 근데 절대 캠핑이 만만하지 않다고 하더라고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경험해 보려고 일부러 저런 곳을 예약해서 가보려고 하면 어떤지 한번 체험 한번 이거 한번 해보고 가족과 캠핑을 즐겨 할 수 있다면 좋은 거 아닌가요, 여보? 그래?
응.
저희 지금 도착했습니다. 진짜 너무 좋네. 와, 여기 진짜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여보?
그래도 한번 가서 물어볼까?
어디?
그 한 시 오십 분에 예약했는데 혹시 이것도 얼리 체크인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애기들 데리고 진짜 많이 오니까 글램핑이나 이런 거 하기 진짜 좋아. 그래서 내가 이런 거 진짜 경험해보고 싶었거든. 가족 단위로 엄청 와. 저기도 먼저 와서 다 기다리시는 분들인가 봐.
어.
소미담이 어머님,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그냥 좋아요.
아, 라면 냄새 진짜 좋다. 라면 꼭 먹어야 돼요, 뭐.
그래, 먹어. 에어컨이 나오나? 왜 다들 깡깡 닫고 있지?
에어컨이 나올 것 같지 않나?
어, 여기 어떻게 에어컨을 설...
에어컨이 없나? 아, 그러네. 전기가 없으니까 에어컨이 안 되겠지?
헉? 실외기가 있어.
아, 에어컨이 있네.
대박.
마켓에 가서 뭘 사야 되나 봐.
어.
장바구니를 가지고 오네.
어.
지금 시간 한 시 이십 분. 한 시 이십삼 분이 한 칠 분 정도 남았다. 칠 분 뒤에 우리 이제 먹으러 갈 수 있습니다. 시간 다 돼서 저희 이제 갈 수 있습니다. 더 추가로 살 수 있는 건가?
몇 개 필요하세요?
두 개요.
아, 그냥
저희가 삼겹살이랑 항정살 구성은 똑같고요. 목살 두 개로 나뉘고 있는데 이베리코 하실지 한우 하실지만 고르시면 됩니다.
섞어서 있는 것도 있어요?
아니요, 저희 이 인은 섞어서는 안 되세요.
어. 그래요? 그러면 네.
한돈을 해드릴까요?
네.
영수증 있고요. 고기는 저희가 초벌해서 갖다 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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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오래 기다렸는데 저희 텐트 받고 지금 음식 받고 그리고 햇반 돌리고 있습니다. 여기 처음 왔는데 너무 좋네요. 일단 첫 이미지 너무 좋습니다.
여보, 됐어?
어? 삼 분 삼십 초.
어.
됐어? 알았어.
가까워.
I'm waiting at the doorstep. I'm finally home. I've been gone for too long.
오, 와, 좋다.
Standing here a while just to take it all in.
어, 고기는 초벌해서 가지고 온다 그랬지.
Radio's playing our song.
앞접시구나 이게.
And then you stood there
나 지금 차에 갔다 올게.
아니, 고기 이거 있지 않아?
smiling at me.
숟가락, 숟가락도 좀 까줘.
여보술 어떻게 생각해? 여기 오는 거.
좋아.
남편이 가자 그러니까 나오니까 그래도 결국 좋죠?
네. 남편 최고!
<laughs> 한 번 더 해줘.
남편 최고!
<laughs> 이제 고기만 오면 됩니다. 고기는 초벌해서 구워다 준대요. 그래서 지금 저희 기다리고 와이프가 고기가 아니라 고추를 커팅하고 있습니다. 쌈은 추가로 제가 하나 더 샀습니다. 천 원입니다. 빨리 고기 좀 오지. 우리 세팅 다 해놨는데. 안녕하세요.
한도님 맞으시죠?
네.
네.
네, 나중에 나가실 때 뒷정리 한번 부탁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기가 왔습니다.
켜줘.
또 어떻게 켜? 잠깐만. 왜 안 되지? 맛있겠다. 고기 지금 얹어야겠다.
아니, 조금만 있다가.
그지?
완벽한 시어링.
와.
아, 너무 맛있겠다.
와. 음.
음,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음.
여보 자주 왔으면 좋겠지?
음.
가끔 우리 놀러 오자.
음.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오자.
진짜?
음.
우와. 와, 여기 근데 진짜 너무 좋다.
근데 약간 초저녁에 와서 술을 먹을 수 있, 있는 사람들이 술을 먹으면서 여기 같이 좀 있으면 어두워지고 전구 켜지잖아. 음, 진짜 좋겠다.
아, 벌써 그럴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데?
근데
쌈이 좀 작은 거 말고는 괜찮은데?
음.
응?
와, 고기 맛있네.
고기 양이 좀 작은데?
양이 작다고?
작은 거 아닌가?
아유, 먹어봐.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근데 땡초는 너무 마음에 든다. 우리 딱 우리 스타일 땡초. 완전 힐링, 그지? 내 말은 이런 거를 계속 해봄으로써 우리도 관심을 가지고, 그러니까 애기들 나, 밖에 뛰어나와서 노는 경우가 많으니까 차라리 주말마다 이런 거 나오면 나의 생각이었지.
에어컨 나오는 캠핑은 없을 거야.
없지? 그건 없지. 일단 지금 좀 모자란 건 쌈장이 좀 모자라고요. 저희가 쌈장을 다 먹었습니다. 상추를 두 개를 샀는데도 모자랍니다. 저희가 쌈을 잘 먹어가지고 아직 고기는 이만큼 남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저희가 경험을 하는 거죠. 이제 뭐가 필요하다, 그지? 음,
엄청 시원하지?
음. 뜨거워?
응.
<laughs> 파리! 아, 파리, 씨, 파리.
냅둬. 오빠, 파리가 왜 앉는 줄 알아?
몰라.
지금 파리 타임이거든. <clears throat> 이렇게 해가지고 얹어가지고.
밥 다 먹고 콜라나 커피 하나 사러 갑니다. 여기 너무 좋네.
We drove to New Jersey. Your eyes sing I'll be
밀양에 캠핑장이 이제 되게 많이 좋대.
어, 주연이도 거기 가봤다고 했어, 밀양. 글램핑 이런 쪽으로 가더라.
어, 글램핑.
어.
그러니까 다 돼 있는 쪽.
응.
우리도 처음엔 그쪽으로 먼저 마음을 가보자고.
응.
오, 소미담이 괜찮아?
응.
넘어질 뻔.
왜 나 혼자 내 걱정 안 하고 소미담이 먼저 걱정해.
<laughs> 애부터 챙겨야지.
문 좀 열어놔.
맛있어? 갈아 만든 배?
응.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이거 원래 해장템인데.
아직도 이런 게 파나?
응.
드디어 이제 마지막 갈 시간이 다 돼서 라면을 끓이겠습니다.
다시를 내야지.
<laughs> 새우 다시 내는 거야? 좋았어.
이것은 감칠맛을 줘야죠.
버섯도 좋았어. 좋았어.
오빠는 꼬들파야? 안 부셔? 더 탄력 있는 면발을 위하여.
신라면이 냄새가 진짜 매워.
아, 이거 정말 오늘 사나이 울리겠는데?
한 젓가락 할래?
아, 난 먹기 싫은데.
맛있다. 더 줘?
아니야.
라스트 라스트.
안 먹어.
아, 와, 역시 신라면에 땡초는. 아, 좋다. 여보, 이제 퇴실 십 분 전이야.
응.
어땠어?
맛있어.
그게 다야?
오빠, 나는 다 좋았어. 다 좋았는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좋았던 건 오늘 아침에 오빠가 나한테 돈 붙여준 게 제일 좋았어.
응. 응. 나 아직 돈 안 붙여줬는데.
아, 뭐야! 왜 안 붙였어? 꿈인가? 아까 그런 숫자 봤는데 입금된 거.
나 아직 입금 안 했는데? 빨간 날은 입금 안 하거든.
뭐야?
은행이 쉬니까 입금 안 하는 거야. 와, 이 정도면 진짜 깔끔하다. 아유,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잘 놀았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진짜 재미나게 잘 놀았습니다. 칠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은데 기본 요금 육만 원에 추가 비용 쓰고요. 근데 가족과 이렇게 와가지고 둘이서 즐겁게 놀고 쉬고 자연과 힐링할 수 있는 곳이면 뭐 최고 아니겠습니까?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 매너 매너. 여보, 이래서 사람들이 캠핑 오나 보다.
왜?
그냥 느낌이 되게 좋지 않아? 들어오면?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기분이 되게 좋지 않아?
음.